아, 희수 형제님, 왜 하계성회를 가기 싫어해요? 이유가 있어요?
아니, 없어.
예?
없어요.
주님. 근데 왜 안 가요?
매번 근데 똑같잖아.
하계성회 한 번만 가요, 한 번만. 아, 제발, 이번에.
싫어요. 지겨워요. 지겨워요. 지겨워요.
주님, 또 안 간대요. 아니, 왜 제 마음을 몰라주는 거죠? 아, 애들 분명히 지금 하계성에 안 가면, 아, 저처럼 후회할 텐데. 전요, 그때로 돌아가면 진짜 제대로 살 거예요. 아, 후회되는 게 너무 많다고요. 주님, 돌아가고 싶어요. 그때로 돌아가게 해주세요. 주님, 돌아가고 싶어요. 이게 뭐야? 꿈이야, 생시야? 왜 그래요, 왜 그래요? 사장님, 저 한 대만 좀 때려주세요. 아니, 꿈이 너무 생생해서 그래요. 한 대만 좀 때려주세요. 졸려요!
아, 뭘까? 나는 왜 여기 있는 거지? 도대체 왜? 어떻게? 말도 안 돼. 이건가? 맞네. 애절했네. 그렇다면 아무것도 없던 내 인생 억울해. 가장 후회했던 죄를 지우자. 이번엔 기필코 꽃보다 청춘. 제대로 사는 거야.
이놈이 그놈이다. 나한테 수작 부린 자식. 이 새끼 때문에 망친 게 한두 개야? 뭐야? 뭘 저렇게 묻히고 먹어? 더러. 어? 먹을래? 내가 이런 놈이랑 사귀었어? 뭐야? 내가 반했었지? 지금 봐도 <laughs>
할 말이 있어.
이거였어.
너 때문에 빼앗긴 내 시간.
아, 알겠어.
그래, 몇 번이나 치우지도 못하고 과감 치우는 거야.
가자!
자네 합격이야.
소망 없는 내 삶에 새 생명
하계성에 대한 얘기를 이제 슬슬 이제 하시더라고요.
근데 그 당시에는 되게 좀 힘들었어요. 짜증도 나고 왜 이렇게 오라오라 하냐, 직분자도 그렇고.
지금이 아니면 아무것도 내 공허한 마음을 채울 수 있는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
주일만 왔다 갔다 했었을 텐데 이제 마음을 좀 고쳐먹었죠. 그래서 한 주 전부터 매일 저녁 기도에 나오기 시작했어요.
저기 가면 무조건이다. 왜냐하면 주변에 가서 변화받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봤었기 때문에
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그런 마음이 번뜩
한없는 주님의 사랑 나 찬양하네. 나의 믿음
딱 회개를 시작하는데 갑자기 그때부터 예수님이 너무 믿어지는 거예요.
이제 은혜 받고 나니까 아 진짜 아깝다. 내가 만약에 그때 그 시절에 하나님을 제대로 믿었으면 근데 안 가고 무슨 인생을 게임만 하다가 다 낭비하고 돌아와가지고 손에 쥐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, 하나님 앞에.
죄를 딱딱 나열하지 않아도 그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았던 모든 시간들이 다 회개가 돼요. 제가 가장 크게 얻은 거는 자유예요, 자유. 그 죄에서 자유.
네가 만약에 안 가면 내가 진짜 무릎이라도 꿇고 울겠다. 왜냐면 너는 가면은 나를 데려가줘서 고맙다고 할 사람인 걸 내가 너무나 잘 안다. 하지만 네가 경험하지 않아서 모르는 거다.
아니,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진짜 이거예요. 제가 만난 예수님을 희수 형제님도 만났으면 좋겠어요. 제가 하계성에 가서 받았던 은혜를 같이 누렸으면 좋겠어요. 진짜 그거 하나뿐이에요.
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.